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민속 방법론과 해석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민속 방법론과 해석학을 살펴보는데, 먼저 민속이란 뭐냐? 민속이란 우리 뭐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씨름, 민속 이런 것들을 이제 민속이라고 그러죠. 뭐 청도 소싸움, 아니 뭐 한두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것들. 자, 민속 방법론에 대해서 오늘은 그 내용을 살펴보고 교육과의 어떤 관련성, 그 다음에 해석학의 태동, 해석학이 왜 나타났냐, 이 해석학과 교육과의 관련성은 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속 방법론이란 가핑클이라는 학자에 의해서 처음 ethnomethodology 용어를 처음 사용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문화인류학에서는 민속지, 문화기술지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해서 쓰는 겁니다. 뭐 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류학자 기어처라는 학자에 의해서 체계화되고 정교화됐다. 그 본질적인 내용이 뭐냐? 결국 인간의 민속에 대한 탐구라는 거예요. 생활 양식에 대한 탐구라는 거예요. 생활 양식. 특정 사회의 생활 양식을 탐구해서 알고서 그 사회에 적응을 하는 게 맞다라는 어떤 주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연구를 해야 되겠냐. 특정 사회를 이해하는 방법으로 통찰을 중시하게 됩니다. 통찰. 통찰, inciting 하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한꺼번에 바라보는 거죠. 한꺼번에 바라보는 거. 통찰을 중시하다 보니까 사회적 상황이나 사실 구성 원리나 행동 원리를 밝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참여 관찰 방법으로 알아볼 수밖에 없다. 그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연구 방법을 이제 참여 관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물론 그 외에 다른 방법도 있으면 보완하는 측면에서 심층 면접이나 상호작용이나 역사적 기록이나 공문서, 뭐 인구학적 자료 이런 것들도 이제 보완해서 씁니다. 그러나 가장 대표적으로는 참여 관찰이 주를 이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런 참여, 그러다 보니까 참여 관찰 단계가 있는 거죠. 그 사람들하고 생활하면서 하루 스물네 시간 내 쫓아다니면서 뭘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람이 아무리 연구를 한다고 쳐도.
그래서 보통 서술 관찰 단계에서 집중 관찰 단계로, 마지막에 내가 꼭 알아보고자 하는 선별 관찰 단계로 삼 단계를 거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서술 관찰은 말 그대로 그냥 생활 양식을 종합적으로 그냥 다 쓰는 거예요. 종합적으로. 조금 불편하긴 한데 하여튼 뭐 자기가 느낀 바 행동하는 것들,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들을 그대로 다 쓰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 범주를 좁혀서 그 다음 단계는 쓰는 겁니다. 좁혀서 내가 사람들의 어떤 구매 패턴을 알아보고자 한다. 그럴 때는 처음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사람들이 출근을 어떻게 하고, 뭐 점심을 어떻게 먹고, 뭐 퇴근할 때 어디 들러서 뭘 산다, 이것까지 다 쓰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밥 먹는 행위 이런 것들은 빼고 어디에 들러서 무엇을 구매를 하는지 그 부분만 집중해서 쓰는 겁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단계로는 내가 화장품을 주로 판다, 아니면 화장품 회사의 어떤 뭐 매출이나 사람들의 어떤 성향을, 어, 화장품에 대한 어떤 특성을 알아보고자 한다. 그럴 때는 술, 술 파는 거, 전자제품 팔고 사는 거 이런 분야에는 관심을 갖지 않고 화장품을 파는, 어, 구매하는 그 분야에만 선별해서 쓰는 겁니다. 관찰을 하는 겁니다. 이런 삼 단계 과정을 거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고. 자, 이런 어떤 관찰 과정이, 참여 관찰이 학교 교육에는 어떻게 연관을 지을 수 있냐? 학교 교육과는 교육에 적용을 해보면 교실에서 학생 행동 성향 분석을 하는데, 학생 행동에 대한 성향 분석과 그 원인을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특정 학생이 과거에 뭐 점심시간 되면 항상 어디로 나간다. 그래서 이제 조부모님 밑에서 성장하는 아이들은 이제 할머니에게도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릴 적부터 뭐 자꾸 점심을 굶는다. 그래서 무상급식이 이제 지급 이루어지기 시작했잖아요. 그런 이제 사례들이 자꾸 빈번하게 발생을 하면서 그 친구는 왜 그런 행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하는 겁니다. 원인, 원인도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관찰 가능한 분야에만 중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총체적으로 쓰는 겁니다. 총체적으로 종합해서, 종합해서.
그래서 그 원인을 찾아나가는 방식으로 문화기술지 중에 참여 관찰 방법을 학교 교육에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연구 방법의 특징이 뭐냐? 장기적 집중적 참여 관찰을 해야 된다. 또 뭐 특정 분야에만 초점을 맞추면 안 되고 총체적으로 접근을 해 나가야 된다. 총체적으로. 그리고 항상 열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탐색적, 개방적이라 해야 된다. 복합적입니다. 또 뭐 특정 한두 가지 원인이 아니에요. 아주 복, 복잡하다 이게. 그 다음에 실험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현실 상황을 놓고 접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비실험적이고, 문화 주체자의 의, 관점에서, 의미와 관점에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무슨 얘기냐면 연구자나 관찰자의 입장이 아니라 관찰 대상자가 내가 행동하는 문화 주체자잖아요. 그죠? 이제 학교로 치면 학생이 그 대상자잖아요. 학생 입장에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모든 이론의 문제점이 뭐 항상 있는 거죠. 이 민속 방법론의 문제점으로 얘기하는 게 너무 편협한 문제에 집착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어떤 비판을 또 받게 되고, 생활 속에서 그 특정 행동이 나타나는 건 갈등과 대립을 너무 무시하고 설명 그 행동하는 데만 초점을 맞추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비판도 하고, 구조적 요인은 외면하는 것 아니냐, 눈에 보이는 것들 중심으로 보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 그 다음에 현상의 기술에만 집중하는 문제가 있다. 이제 이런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해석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도 언급을 하긴 했는데, 자, 해석학은 뭐냐? 이제 앞에 보시면 이제 성경, 성경. 우리가 해석학이란 어디서 출발하나? 성경을 해석하는 데서 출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성경을 해석하는데 학자마다 같은 내용인데 해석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다른 얘기인 것처럼 쓰여진 것들이 많이 있죠. 지금도 그게 뭐 해결은 안 됐습니다만, 이제 그래서 그 성경을 해석하던 주장을 인간에 대한 설명으로 바꾸면서 철학적 주장이 되어버린 거고, 그래서 이제 베크라는 학자에 의해서 체계화돼서 슐라이어마허하고 딜타이에 의해서 철학적 의미를 소유하게 되면서 이제 하나의 이론으로 인정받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결국 텍스트의 의미를 이해하고 해석하기 위한 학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텍스트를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뭐냐? 그게 언어다. 언어. 어느 나라 말로 쓰여졌냐. 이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상대방하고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감성적으로, 느낌으로 또 이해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그 대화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같은 말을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긍정적인 시각에서 해석을 하느냐, 부정적인 시각에서 해석을 하느냐, 이거는 엄청나게 중요한 결과를 낳게 되죠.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언어와 해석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사람을 연, 대화하는 사람을 연결하는 매개체가 되기 때문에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슐라이어마허는 인간의 이해 자체, 그럼 그 이전의 학자들이 주장한 얘기를, 내용을 간단하게 보면 슐라이어마허는 인간의 이해 자체를 문제 삼았고, 그 다음에 딜타이는 인간학으로 확대 적용을 했고, 하이데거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존재 의미를 실존적으로 해석하는 철학 자체의 방법, 철학으로 심화를 시킨 그런 공로가 있다라는 거 이제 주장을 합니다. 그 마지막으로 가장 뭐 최근에 이제 강조했던 부분, 또 가장 성서 해석의 가장 뭐 권위자로 인정받는 가다머라는 학자는 뭘 만들어냈냐면 지평융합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뭐냐? 두 개의, 세상에는 두 개의 지평이 있다. 하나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이라는 지평이 하나가 있고, 다른 하나는 성경의 가르침에서 기록되고 있는 지평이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개의 지평이 일치되지 않으면 삶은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뭐 동양에서 얘기하는 언행일치 개념이라고 뭐 이해해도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성경에서 십 계명이 있잖아요. 십 계명. 근데 사람들이 삶의 현장에서 십 계명을 실천하고 살지 않는 삶은 지평융합이 안 되는 겁니다. 음, 별 의미 없는 삶이다. 뭐 이런 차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비판도 있습니다. 비경험적 요소가 많고 재현 가능성이 좀 약하기 때문에 사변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 아니냐. 또 극단적 상대주의 경향이 높고 이론에, 기존의 이론에 대한 어떤 시각의 차이와 모순에만 너무 과민하게 반응을 하고 학문적 연속성과 유사성의 혼란을 초래할 가능성이 너무 많다. 이런 주장을 이제 하면서 비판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정도로 살펴보고 그럼 다음 시간에는 교실사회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